낙수교를 건너 녹수정을 들어가니 때는 마침 농광기라
그 마을에 사는 부인네들과 금의소리 어린이 연주단이 방아를 찧는디 아, 들어오니라. 이 친구들 너무 귀엽다. 아, 이렇게 방아를 찔 준비를 어서들 하시고 이렇게 방아를 찧는디 때마침 심봉사가 그곳을 지나가기에 어린이 연주단이 농을 청하였다.
여보시오, 봉사님.
예.
아, 그리 가지 말고 이리 와. 방아나 좀 찧어주고 가시오.
아, 방아를 찧어주면 그냥 찧어준단 말이오?
아, 방아를 찧어주면 떡도 주고 밥도 주고 술도 주고 그 계기도 주고 하지요.
뭐 실없이 여러 가지 것 준다. 일포식도 제수라 하였으니 그럼 어디 한번 찧어 봅시다.
어유하 방아요, 어유하 방아요, 떨그덩덩 잘 찢는다. 어유하 방아요.
이 방에가 네 방에 강제공의 조자이구나. 어유하 방아요. 대구라 천황신은 이북 떡으로 하였으니 남기안이 중을 시고
어유하 방아요. 윤소씨 국모에서 이런 다우로 책지셨나. 어유하 방아요, 어유하 방아요, 떨그덩덩 잘 찢는다. 어유하 방아요.
인호가는 비녀 얼른가 다른 허리의 장이 들렸구나.
어유하 방아요.
어리 들어서 모르는 양 창해 노룡이성을 맺듯
어리송가 어린 양은 춘왕의 돈수불렀나. 어유하
방아요 잘 찢는다. 어유하 방아요. 부가 되고 죽은 후에 방아 소리가 그쳤더니 우리 승산측이 허사 국태민안 하옵신데 하물며 매일 잔치는 목은 없나니라. 우리도 태평성대 방아 타령을 하여보세. 어허유와 방아요 떨그덩덩 잘 짚는다. 어유와 방아요.
여보시.